안녕하세요. 연애유치원 로미언니입니다. 지난번에 그 한국 여성과 해외 여성분들의 연애의 다른 점에 대해서 이야기한 영상을 보시고 해외에서 취업해서 살아가고 있는 여성분께서 사연을 보내주셨습니다. 저는 한국에서 20대 후반까지 일하다가 해외로 나가서 10년 넘게 공부하고 취직도 여기서 하고 교포와 결혼해서 정착한 여자입니다. 그럼 지금 30대 후반에서 40대이시겠죠? 제가 한국에서 남자친구를 만날 때는 좀 더 감정적이고 징징대고 약간은 공주 대접을 바랬던 건 사실인 것 같습니다. 해외에 나와서 더 넓은 세상을 보고 나이를 먹으면서 그런 점이 많이 개선되어 좋은 남자를 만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저는 이게 한국 여자들만의 문제는 아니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여자들이 공주 대접을 바라는 만큼 한국 남자들은 여자들의 외모, 나이를 어떤 나라보다도 엄청나게 따지고 외모에 따른 차별이 너무 심했습니다. 제가 어릴 때 좀 통통했던 시절이 있는데요. 한국에서는 아예 대놓고 무례하게 굴고 여자 취급을 안 하는 남자들을 많이 겪었어요. 그런 점은 제가 외국에 나와서 생활하면서 별로 문제가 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한국에서 온 유학생 남자들은 외국에 나와서도 여자애들을 외모로 순위 매기고 앉아 있더라고요. 감정적이고 공주 대접만 바라는 여자들이나 여자를 나이와 외모만 가지고 평가하고 이러는 남자들이나 모두 겉모습만 중시하고 내실이 없는 한국 사회의 전반적인 분위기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못생기고 뚱뚱한 여자에게는 무례하게 사람 취급 안 하고 예쁘고 어린 여자는 무조건 우쭈쭈 하는 태도가 바로 공주 대접 바라는 여자들을 만들어내는 거 아니겠어요? 사람의 내면을 중시하는 문화가 있는 사회라면 여자들이 외모만 가꾸기보다는 내면을 가꾸는 데에도 노력하겠죠. 내면을 별로 중요하지 않게 보는 사회니까 머리에는 똥만 차고 겉만 번지르르한 여자들이 대접받는 거 아니겠어요? 남자 능력, 학벌, 재력만 따지고 본인 노력은 게을리하는 여자들도 마찬가지고요. 남에게 보여지는 것에만 치중하는 한국 문화 때문입니다. 성별의 문제라기보다는요. 그리고 한국 여자가 감정적이다. 이것도 어느 정도 수긍하는데요. 이것 또한 여자들만의 문제가 아니라 한국인의 전반적인 특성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한국 드라마만 봐도 유독 울고 분노하고 소리 지르고 표독스럽게 감정을 표출하는 장면이 많이 나와서 시끄럽고 유난스럽다는 느낌을 받을 때가 많거든요. 그런 문화 속에서 자라다 보니 당연히 그런 식으로 성장하게 되는 거지 한국 여자라서는 아닙니다. 사회적으로도 선동이 먹히는 것만 봐도 한국 사회가 얼마나 이성이 아니라 감정에 충실한 사회인지 알 수 있습니다.
한국 여자를 욕하시는 남성분들도 한국 여자에게서 태어났고 본인의 누나나 여동생도 한국 여자이고 본인이 결혼해서 딸을 낳으면 그 또한 한국 여자가 아닌가요? 한국 여자를 천하의 나쁜 년 마냥 적으로 돌리는 거는 남자 본인에게도 도움이 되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이 모든 게 민도가 더 발전하고 시간이 지나면서 점차 해결될 사회적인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이렇게 해외 생활 경험은 없어서 해외와 한국을 직접적으로 비교는 못하지만 어쨌든 한국 사회가 보여지는 거를 중요시하고 그러다 보니까 이런 허세적인 문화들 그리고 연애를 하거나 배우자를 선택함에 있어서도 내실보다는 남들이 봤을 때 뭔가 그럴듯한 그런 기준에 맞춰서 선택을 하려는 경향이 있다는 거, 이거는 확실히 동의를 합니다. 그리고 심리학 개론서를 봐도 그 심리 특성 중에서 허세라는 특성이 있는데 이게 한국인들의 특유의 어떤 심리 특성이라고 그렇게 정말 적혀 있더라고요. 한국에서 남녀 관계의 문화가 변화되어야 되는 시점인 것 같고요. 앞으로는 이전보다는 좀 더 합리적으로 변화할 것 같습니다. 보여지는 것을 너무 중요시하고 감정적인 한국 문화에서 나오는 한국 남녀의 연애관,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과 사연으로도 의견 남겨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